지금 중국 아래에 있는 태풍 때문에 지금 풍랑주의보가 걸려갖고 먼바다는 통제해서 지금 섬사람하고 안 온다네요. 그래갖고 오후에 근무가 있어서 무조건 오늘 들어가야 되는데 할 수 없이 다시 빠꾸해서 노화도 동천으로 가가지고 이목항에다가 차량은 놔놓고 다시 택시 타고 보길도 애송리로 가서 애송리에서 사선 불러가지고 개인배 불러서 당사도 넘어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차량은 뭐 섬사람 선장 보고 배 운항하면 좀 갖다 주라고 당사도로 갖다 주라고 부탁해놓고 갈 예정입니다. 힘드네요. 배도 고프고 서럽고 섬에 사는 게 이게 가장 어려울 때입니다. 육지 나오면 배고파서 굶어 죽게 생겼네요. 먹을 게 없어서.
지금 또 어디로 가고 있어요?
혼자 소안도에서 노화도 동천에 내려가지고 이목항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
왜 그렇게 가세요? 우이.
뭐 태풍 매미 영향권에 들어서 지금
개미를 안 해서 태풍 개미.
태풍 개미 영향권에 들어서
네, 배가 안 떠서
배가 지금 안 떠가지고
눈앞에 섬을 두고도 못 들어가고 다시 돌아서 사선을 타고 가려고 지금 보길도로 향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참.
태풍이 저 중국 저기에 있는데도 지금 우리 영향권에 들어서 워낙 큰 태풍.
것 같은데 여기서
아니 저 앞에 저 아직 안
안 나왔어?
나오겠죠. 여기서 어디가 배 있을 거예요.
알겠어.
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장님.
아이고 선장님. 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
<laughs> 네.
이름이 지어져 버렸어.
와, 오랜만입니다. 정말 이거 얼마만이에요? 20년 된 것 같. 어머 진짜.
오, 어떻게 여전하시네요. <laughs>
그 미모는 안 죽었어요.
그래요? 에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 조심히 가세요. 아이고, 내가 갖고 왔어. 네, 가세요.
올라갑시다 우리.
네.